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이일 분명한 삶의 방향. 오늘 말씀. 자녀 여러분, 그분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래야 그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그분의 재림 때에 그분 앞에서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 사랑의 주님, 오늘 저희는 당신의 말씀 앞에 조용히 머뭅니다. 오늘 말씀은 저희에게 삶의 방향을 분명히 일러줍니다. 성공보다 관계를, 결과보다 머무름을, 불안한 준비보다 당신 안에 사는 신뢰를 선택하라고 다정하면서도 단호하게 초대하십니다. 주님, 저희가 그 부르심을 듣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의 삶을 돌아보면 당신 안에 머무르기보다 세상의 속도와 평가 속에 더 오래 머물렀음을 고백합니다. 기도보다 걱정을, 침묵보다 불평을, 신뢰보다 조급함을 선택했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당신 앞에 설 용기를 키우기보다 부끄러움을 쌓아온 저희의 모습을 솔직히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희의 회개를 받아주소서. 당신이 늘 함께 계심을 알면서도 마치 혼자인 것처럼 살았던 저희를 용서하소서. 사랑의 주님, 당신의 말씀은 회개에서 멈추지 않고 저희를 희망으로 이끄십니다. 당신 안에 머무르는 이에게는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이 주어지고 심판의 날이 아니라 만남의 날이 기다리고 있음을 저희는 믿습니다. 다가오는 시간들 속에서 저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당신 안에 머물렀기에 담대할 수 있게 하소서. 넘어질 때마다 다시 당신께 돌아오게 하시고 흔들릴 때마다 당신의 사랑 안에 뿌리내리게 하소서. 회개로 마음을 씻고 머무름으로 삶을 세우며 희망으로 미래를 바라보게 하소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께 저희의 오늘과 내일을 맡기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